일차적으로 부지런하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실하다는 거.
그러니까 책임감 있고 생각 사력 있고 뭔가 불의에 타협하지 않으면서 그 어떤 자기 이익보다는 꼭 그 이거는 이것만을 실천해 줘야 된다 한다는 것은 꼭 틀림없이 실현하리라고 생각하는 친구입니다.
무슨 일을 하고 싶으면 그 일을 끝까지 찾아서 모든 걸 맞춰서 한다는 거.
아주 백 점짜리요. 아주 그냥 뭐 말할 것도 없어. 그냥 버릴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어.
그 정도.
인사가 인사성이 너무 밝아요. 첫째는.
또 우리들 젊은 세대니까 젊은 세대들이 원하는 걸 먼저 알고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거를 잘 캐치해서 이제 좋은 방향으로 잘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을 허투루 안 쓰시고 굉장히 계획적으로 사세요.
적어도 전문적으로 전문적인 정치학 과정을 쭉 밟아왔다라는 것. 세 번째는 그들보다 젊기 때문에 더 열심히 뛸 수 있는 체력이 있다. 특히 우리 지역에서 기상대 이전과 같은 문제는 행정당국은 주민들과의 단 한마디의 의사소통도 없이 외부의 단체를 입주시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낡은 정치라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소통되고 상식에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절차나 과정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새정치이고 그것이 저는 제가 기존의 의원들과 다른 길을 갈 수 있는 저의 신념이라고 생각합니다.
승복아 꼭 뜻을 이뤄라. 화이팅!
승복아 화이팅!
허승복 화이팅!
허승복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